드럼 건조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일체형 세탁기 건조기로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시간과 공간을 절약해줍니다. 25kg의 세탁 용량과 15kg의 건조 용량으로 대가족도 문제없이 처리 가능하며 인버터 모터와 버블테크 기술로 강력하면서도 섬세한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컨트롤과 AI 맞춤 추천, 음성인식 기능으로 조작이 간단하고 생활이 훨씬 편해졌다는 평가가 많으며 빠른 건조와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는 고객들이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버튼 잠금과 도어 잠금 등 안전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세탁과 건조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